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화영화티비의 보미보배티비의 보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세한 집 소개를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까봐. 음, 일단은 어, 음, 일단은 으로 일단 첫 번째 저희 방입니다. 여기서 제가 자고 저희 엄마는 여기서 잡니다. 저 소파, 저기 저희 책장, 여기 저희 여기 저희 여기 저희 옷장이시고요. 여기 자 그리고 여기 티비도 있고요. 제 옷장도 있습니다. 여기 옷장도 있고요. 이렇게 들어있군요. 네, 여기는 저희 아빠 방입니다. 첫 번째로 짜잔 침대가 있고요. 저 옷장, 아빠 옷장, 저 모래, 저 자, 여기 저 사진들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.